하고 참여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십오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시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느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새벽 기도 마치고 난 다음에 제가 시골에 급하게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머니가 어, 그 센터에 다니, 요양센터에 다니시는데 센터에서 어머니가 심장이 안 좋은 것 같다고 어, 조금 검사를 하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어, 제가 시골에 내려가서 어, 오늘 급하게 검사를 하고 어, 어, 검사를 하고 어, 늦어질지가 잘 몰라서 혹시나 아, 내일 새벽에 제가 하지 못하면 어, 여러분들이 각자가 아, 기도하시고 어, 그렇게 하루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어, 이방인이 예수님을 찾는다라는 소식을 듣자 예수님께서 이제 당신의 때가 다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한 알의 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그대로 있으면 그냥 한 알 그대로 있지만은 땅에 떨어져서 썩어지면, 썩어져 죽으면 그것이 많은 열매로 맺혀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러면서 당신이 어떻게 죽어야 할 것인가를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녁 먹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녁 먹는 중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일어나셔서 자기 손에 맡기신 에, 모든 것을 어, 이게 자기 손에 맡기신 것을 알고 이제 저녁 잡수시는 자리에서 갑자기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를 두르시고 물을 대야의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때 중동 지역은 아주 건조하고 더운 날씨 가운데 있죠. 우리가 여름에 보면, 여름이 되면 사람들이 저마다 아, 샌들을 신고 다니지 않습니까? 아, 우리나라도 그러한데 중동 지역은 워낙에 더운 나라이기 때문에 샌들을 신고 다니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또 건조하기 때문에 먼지가 많이 일어나요. 먼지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대부분 샌들을 신고 나면 온 발이 먼지로 가득하게 되죠. 그래서 집집마다 입구에다가 항상 발을 씻는 물을, 물동이를 놔둡니다. 그러니까 물동이를 놔두고 있는 상황에서 아마도 이날 저녁에는 아무도 발을 씻어주지 아니하고 그냥 함께 저녁 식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갑자기 겉옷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가져다가 대야에 물을 뜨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수제자인 베드로가 깜짝 놀라면서 어떻게 선생님이 우리의 발을 씻겨주십니까? 내 발은 절대로 씻어질 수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강경하게 이야기를 하죠. 어쩌면은 예의 바른 그러한 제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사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섬김은 제자들이 선생에게 섬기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또 반면에 선생님도 제자들을 섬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섬김은 쌍방간에 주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더 큰 의미가 숨겨져 있죠. 그것은 뭐냐면 이 예수님의 발 씻는 행위, 이것이 어떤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발을 씻어지는 행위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이 제자들의 더러운 죄를 씻는 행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한 제자들 하나하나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은 그냥 단순히 먼지를 씻어주는 것이 아니라 죄를 씻어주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것은 하나의 용서의 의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용서의 의미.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것은 제자들을 용서하시겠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러자 베드로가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그렇다면 내가 예수님과 상관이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말씀하면서 내 발뿐 아니라 손도 머리도 모두 다 씻어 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때 예수님께서 또 다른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목욕한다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온몸이 씻어졌다라는 말입니다. 온몸이 씻어졌다. 온몸이 씻어졌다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온몸이 씻어졌다라는 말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백성들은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라는 말이죠. 발밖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그리고 믿음 안에 거하면 우리의 온 몸은 씻어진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우리에게 죄를 묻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졌다라는 의미이죠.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 발, 너희 발은 매일같이 씻을 필요가 있다라는 말이죠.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은 구원받은 백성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을 돌아보고 점검하고 회개하는 삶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말씀하셨지만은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지 않습니까? 삶을 통해서 남을 미워하기도 하고 정죄하기도 하고 욕을 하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을 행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의 삶을 돌아보는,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매일매일의 삶을 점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 다는 아니다라고 말씀하죠. 다는 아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라고 말합니다. 이 자기를 팔 자, 예수님을 파는 이 사람은 온몸이 목욕한 사람이 아니라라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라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사람, 예수님을 파는 사람, 그 사람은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라라는 말이죠. 우리가 교회를 다니지만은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행위로만, 그냥 교회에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삶은 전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오늘 어쩌면은 가룟 유다와 같은 그러한 사람이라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렇게 예수님께서 하시고 난 다음에 십이 절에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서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서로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서로 용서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고 우리는 빚진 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우리 주변에 혹여나 나에게 조금이라도 피해를 입히거나 좀 내, 나에게 조금 손해를 입힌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용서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변 사람들을 용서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이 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나아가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해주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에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주의 선한 뜻을 이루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웃을 용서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많은 사람들을 섬기며 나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전교회가 이런 섬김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장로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강건하게 해주셔서 주의 사역을 능히 감당하게 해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셔서 수많은 성도들을 이끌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채워 주시옵소서. 육체를 어루만져 주시되 건강하게 하시고 힘이 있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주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우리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을 지켜주시고 아버지는 교회를 일으키기에 합당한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온 성도들의 본이 되어져서 우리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을 통해서 교회가 더욱더 단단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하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온 세상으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세워주시고 주님께서 안수하여 주시고 피 묻은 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속히 일어나게 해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깨끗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온 열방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온 세상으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